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파워포인트 디자인은요. 이미지를 활용해서 만들 수 있는 파워포인트 디자인 게시를 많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미지를 슬라이드에 꽉 차게 집어넣는 여러 가지 디자인. 어떻게 하느냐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오프라인 강의가도 정말 많이 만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미지를 꽉 채워서 집어넣는 이런 것들 있죠. 은근히 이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좀 까다로운 디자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들을 어떻게 하면 쉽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빠르게 제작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이지쌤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기 전에 이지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몇 가지 예시 샘플을 만들어 봤어요. 생각보다 디자인이 많죠? 자, 여기에 있는 이런 이미지 같은 것들을 어떻게 집어 넣느냐 하는 건데, 보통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집어 넣을 때, 예를 들어서 이미지를 이렇게 넣고 이미지의 모양을 자르는 형태로 많이 하곤 하죠. 그림도구서식, 자르기. 이렇게 도형에 맞춰 자르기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하나 잘라주고 했죠. 그러면 그나마 비슷하게는 만들 수는 있어요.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만드는 게. 그런데, 이걸 하나하나 하려면 또 오래 걸리고 그리고 나는 이런 틀로 굉장히 많이 만든다 하면 굳이 이미지를 하나하나 자를 것이 아니라 애초에 슬라이드 마스터를 활용해서 틀을 제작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용자 환경에 맞게끔 그런 틀을 만드는 그 과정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파워포인트를 키시고요. 여기에서 상단에 있는 보기를 가시면 왼쪽에 슬라이드 마스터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슬라이드 마스터를 눌러 주시면 여기에 다양한 슬라이드 마스터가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파워포인트의 틀이라고 할수 있겠는데요. 기본 제공해 주는 거예요. 이 틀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대로 만들어 주시기만 하면 되는 건데요. 일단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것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체 다 삭제해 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레이아웃을 삽입해서 이제 하나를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슬라이드 마스터를 만들어 준 뒤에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넣고 싶은 이미지의 형태를 미리 도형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삽입 도형을 통해서 어 네모를 이렇게 만들어 둔다 그리고 이것을 똑같이 오른쪽으로 복사를 해 볼게요 Ctrl Shift 키 누른 채 수직수평 복사해서 이 모든 개체를 슬라이드 크기에 맞게 크게 키워줘야 하니까, 마우스 오른쪽 그룹화 또는 컨트롤 G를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만들어주면, 슬라이드 크기에 딱 맞게 2등분된 것을 볼수 있어요. 미리 모양을 맞추기 위해서 만드는 과정이라는 것을 꼭 알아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오른쪽으로 살짝 이렇게 기운 형태, 이렇게 살짝 기운 형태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삽입 도형 여기 있는 이등변삼각형이라는 게 있어요 이등변삼각형을 선택해서 이렇게 상하 길이가 똑같은 형태의 이등변삼각형을 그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왼쪽으로 기울여 주시는 거죠 그러면 모양이 오른쪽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런데 이것을 오른쪽에 너무 치우치면 비율이 안 맞잖아요 이것을 살짝 중앙으로 그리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컨트롤 쉬프트 키 누른 채 복사해서 회전시키고 이렇게 놓아주면 대략적으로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모양이 자이 모양대로 이제 레이아웃 즉 개체 틀을 삽입해 주시면 되는 건데요 이 개체 틀을 삽입할 때는 슬라이드 마스터 개체 틀 삽입 그리고 여기에 있는 그림을 눌러줄게요 그리고 그림을 쭉 크게 키워서, 자 조금 더 크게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하나 만들었죠. 여기는 이 그림을 똑같이 또 오른쪽으로 복사를 해줄 거예요. 컨트롤 시프트 키 누른 채 오른쪽으로 복사 됐죠. 그다음, 자 여기는 이 도형의 모양을 바꿔줄 건데요. 보통은 전편집이라고 하는 기능을 활용해요. 그런데 전편집 기능 활용하기 위해서는요, 그냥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전편집 기능이 생기지가 않아요. 방금 전에 만든 개체 틀에 전편집을 활성화시키려면 상단에 있는 그리기 도구 서식 왼쪽에 있는 도형 편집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여기에서 사각형을 그냥 선택해 볼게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전편집이라고 하는 기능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이렇게 활성화된 전편집 기능 을 눌러주시면 도형의 꼭지점에 검정색 점이 생기게 되는데 이 점을 선택해서 왼쪽으로 살짝만 이동시켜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게 이걸 클릭하면 모양이 정말 제멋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쉬프트 키라든지 단축키를 눌러도 안 되니까 최대한 정교하게 맞춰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동시켜서 모양을 바꿔줬습니다. 됐죠? 그리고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도형 편집, 도형 모양 변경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점 편집을 눌러서, 이번엔 왼쪽 하단에 있는 검정색 점을 이동시켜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총두 개의 개체 틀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인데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그림 개체 틀 제외하고, 나머지 도형은 삭제. 모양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신 뒤에 마스터 보기 닫기라고 하는 것을 꼭 눌러주시고요 새 슬라이드 사용자 지정 레이아웃을 눌러주시면 방금 전에 만든 이 틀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틀에다가 둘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모양에 맞게 만들어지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자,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미리 틀을 만들어 주신다면 훨씬 빠르게 파워포인트를 제작하실 수 있다는 거죠. 특히 비슷한 형태로. 자, 그렇게 만든 형태들이 바로 이런 형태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형태들을 직접 만들어 보시면서 그리 활용을 해 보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실력이 쑥쑥 늘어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이미지 배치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해 보시라고 제가 링크를 통해서 파일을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보시면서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파워포인트를 좋아하는 이지쌤이었고요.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